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공무원 일 위 삶의 신입니다. 자, 공무원 연금 또다시 개혁되면 어떻게 되나? 네, 지금 개혁안이 살살 꿈틀꿈틀 하고 있죠. 물론 이번 정권에서는 안 될 거예요. 앞으로 한 십 년, 아, 십오 년 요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아무래도 뭐 이래저래 국민 세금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어, 뉘앙스의 기사들이 나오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요. 어쨌든 개혁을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국민연금도 마찬가지죠. 지금 국민연금도 어, 다시 한번 바꿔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전반적으로 노령화가 계속되면서 어, 모든 연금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모든 연금이 어, 고갈되고 있습니다. 고갈되고 있고 그거에 따른 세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음, 개혁은 다시 분명히 올 것이다 라고 다들 알고 있고 이미 예상하는데, 그러면 지금 다니고 계신 분들은 어떤 또 영향을 미치나 이런 걸 알아봐야 되겠죠. 그냥 단순히 어, 개혁은 뭐 언제 될지 모르는 얘기고 어, 슬슬 이렇게 만들어서 십 년이 될지 이십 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 이렇게 변경이 된다 그러면 어느 정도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무원 연금에는요, 자, 현재 지급액과 미래 지급액이란 게 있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천구 년도 아마 이천십 년도 일월 일일 기준으로 한번 변경되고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부로 변경이 된 것 같아요. 네, 됐어요. 변경된 것 같게 아니고요. 그래서 두 번이 지금 변경이 됐는데, 어, 지금 만약 퇴직하신다 그러면 지금 이천십육 년도에 바뀐 거 이걸로 계산해 주나? 이게 이제 소급이라 그래요. 소급. 앞에 거를 다 바꾸는 거를. 근데 이런 거는 보통 소급이 되지 않습니다. 소급되는 법이 몇 개 없어요. 사실상 따져보면. 예, 그때 법을 제정하고 이 이후부터 바꾸겠다 이러는 거지, 그 앞에 것까지 싹 다 소급한다 이런 거는 거의 없습니다. 행정법 배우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소급 입법이 몇 개 없다는 거를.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있냐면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를 먼저 계산한 다음에 자르는 거예요. 자기 거를. 그런 다음에 여기 이천구 년 말 기준 삼 년 평균 보수월액 현가액 곱하기 재직기산, 재직기간 곱하기 법정연금 지급률이라는 게 있어요. 복잡하죠? 그냥 구간을 나눈다고 아시면 돼요. 구간을 나눈다. 네, 이게 중요한 거죠. 구간을 나눈다. 그래서 이 개혁이 일어날 때마다 구간을 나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육 년에 바뀌었다 그랬죠. 그래서 요 기간 동안 또 다시 다른 걸로. 네, 이렇게 지급률이 조금씩 다를 거예요. 여기는 법정연금 지급률, 여기는 연금 지급률 일 점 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돼 있죠. 네, 이게 얼마가 되는지 계산은 지금 할 필요는 없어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한다. 근데 하나는 있죠. 앞에 게 유리해요. 확실히. 앞에 게 유리합니다. 뒤에 갈수록 불리해지는 거예요. 그건 맞아요. 왜냐? 그러니까 개혁을 했죠. 개혁을 안 하면, 아, 개혁을 했다는 이유는 더 많이 주려고 개혁을 한 게 아니라 더 적게 주려고 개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됐다. 지금 현재 거는 이거죠. 현재 거는 이거예요. 그래서 뭐, 어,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는 반토막 났다 이래요. 지금 들어가시는 분들은 지금 퇴직하시는 분들보다 반토막 났다. 그때는 인구도 적고 화려한 시절이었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지금은 어쨌든 공무원 자체가 많고요.
연금 받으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과거 세대가 굉장히 이득을 봅니다, 사실상. 네, 이분도 이제 연령도 많이 저, 어, 이제 그 기대 수명이라고 하죠. 기대 수명도 길어졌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더 많이 받아갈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손을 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철밥통 깨지나 연금을 깨버리면 사실은 공무원의 메리트가 확 줄어들죠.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해서 아마 이천십육 년부터 그러면 만약 이천이십 년, 이십 한 오 년도에 바꾼다 그러면 또 구간이 하나 더 늘어나게 되는 거죠. 굉장히 복잡하게 되는데 점점점 어쨌든 연금 지급률 자체는 떨어집니다. 지금 상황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금 지급률 보세요. 점점점 떨어지죠. 이천삼십오 년까지 해놨는데 이것도 적자가 너무 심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계산을 이천십육 년도에 해놨어요. 근데 이런 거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공무원들이 반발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일단 합의를 보는 거예요. 합의를 보고 어차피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얘기니까 전 정권이 그거를 굳이 멀리까지만 이렇게 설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따져보면 이게 그때는 어느 적당한 수준까지만 해놨다. 그리고 그때 당시 협상하셨던 분들도 이십 년 안에 다 퇴직하시겠죠. 십 년, 십 년에서 이십 년. 그 정도기 때문에 뭐 요 정도 수준에서 맞춰놓은 거고, 앞으로는 이제, 어, 공무원도 많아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계속 많이 걷고 적게 주는 방식으로 나갈 것이다. 이거는 뭐 예상이 가능한 거죠. 자, 그럼 이천십육 년도 거 우리, 어, 변경된 거 한번 보고 갈까요? 네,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도 거 이미 공무원 연금편 해가지고 대히트를 쳤는데요. 제 입장에서는 가장, 어, 요, 요 컨텐츠죠. 히트 친 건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현재 기준이 이렇다는 거예요. 현재 기준. 자, 요게 그 전 종전 거고요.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 기준에서 바뀐 거예요. 칠 퍼센트 기준 소, 소득 월액의 칠 퍼센트를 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젠 구 퍼센트를 낸다. 예, 이 퍼센트나 더 상승했죠. 예, 계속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점점점 올렸어요. 그래서 현재는 구 퍼센트를 낸다. 그래서 보통 이제 구급 일 호봉을 들어가시면 음, 한 십팔만 원 정도 내는 것 같아요. 예, 지금은 조금 급여가 오르니까 이게 어떻게 기준액을 만드냐 하면 한 해 동안 받을 수 있는 연봉을 책정해요. 연봉 개념으로 책정한 다음에 수당이면 뭐면 다 넣어서 요 정도 받을 것이다 하는 거에 구 퍼센트를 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커요. 사실은 십팔만 원 정도, 어, 제가 아시는 분은, 어, 작년이죠. 작년. 작년에 그렇게 냈던 것 같아요. 자, 그 정도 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굉장히 크죠. 우리가, 어, 그래서 실수령액이 백육십에서 한 백팔십 정도라 그러면 어, 이거 너무 적잖아 이렇게 되는데 이 기여금이 많이 떼가 버려요. 우리가 국민연금은 이렇게 많이 안 떼가죠. 네, 급여, 급여가 작으면 이렇게 많이는 안 떼가요. 여기다 건강보험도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떼가는 금액이 일반, 어, 근로자들보다 훨씬 많다. 네, 일반 노동자들보다 훨씬 더 처음에 많이 냅니다. 어쨌든 그래서 많이 받는 거예요. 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급률이란 거는 이제 낸, 받는 돈인데 그 돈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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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추는 거예요. 네, 이게, 어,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차이죠. 계속 내려가면 팔칠팔이니까 영 점 일칠 퍼센트죠. 근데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계속 받는 거기 때문에. 자, 그렇고, 어, 요런 건 이제 별도로 조금 더 넣어준 거예요. 왜냐하면 원-, 연금을 너무 적게 받는 사람들을 조금 더 넣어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받는 시기도 조정을 했어요. 왜냐하면 예전엔 육십 세 딱 지나면 육십 세 딱 지급했습니다. 진짜 여기 있잖아요. 이천구 년 이전 임용자는 육십 세에 지급했는데 이천십 년 이후에 임용자는 육십오 세에 지급한다. 이렇게 됐어요. 이게 퇴직연도예요. 퇴직연도. 퇴직연도별로 점점점 더 늦게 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만 육십 세에 어, 우리가 퇴직하죠. 만 육십 세 생일이, 어, 전반에 있으면 유월 삼십일일자로, 후반에 있으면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퇴직해요. 그러면 오 년간을 아무 소득 없이 살아야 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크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조금, 음, 시대가 바뀌면서 변하는 거는, 아, 오 년간, 아, 그러니까 육십오 세로 지금, 어, 정년을 늘리자 이런 얘기가 일본도 나와 있고 외국도 나와 있고요. 그래서 우리도 늘릴 수 있는 여건이 된다 그러면 늘릴 거예요. 왜냐하면 인구 절벽이 심하니까 이제 공무원 하겠다는 사람들이 점점점 없어져요. 분명히. 예, 지금이나 이렇게 지금 난리지 한 십 년만 지나더라도 우리가 일자리는 많고 사람은 없고 이런 시대가 옵니다. 분명히. 일본이 지금 대학만 나오면 무조건 다 취직이 되죠. 네, 백 퍼센트 뭐 고용률이라 그래요. 자, 그 정도 시대가 우리도 금방 옵니다. 예, 이미 뭐 수능이 삼십만 명, 사십만 명 요거밖에 안 되잖아요. 공무원 시험 보는 사람이 삼, 사십만이 넘는데요. 자, 지금 굉장히 사실은 공무원의 춘추 전국시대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나중 요 아래 세대들은 사실은 적게 뽑고요. 공무원 적게 뽑고 그, 그나마도 많이 지원을 안 할 것이다 하는 게 예상이에요. 그래서 육십오 세까지 늘리지 않으면, 어, 일할 사람이 없다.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리고 중간에 이제 너무 경기가 호황이 되고 이러면요, 공무원들 다른 일을 하고 나가죠. 자, 나가는 인구가 많아질 수 있다. 지금은 경기가 조금, 어, 경색돼 있으니까 이게 지금 나가기도 애매하고 막 그래요. 사실은 공무원 아니면 별로 할 게 없고 이런데, 아, 인구가 줄어, 줄어드는데 대신에 경기가 좋아진다 그러면 거꾸로 그러면 정말 일자리가 넘쳐나는 게 되는 거죠. 저희가 한 이십 대, 삼십 대, 제 나이쯤 되시는 분들은 이십 대 정도가 굉장히 활황이었어요. 그러다가 아이엠에프가 오면서 또 한번 확 꺾어졌거든요. 꺾어지다가, 어, 다시 또 훅 일어났다가 또 꺾어지고 뭐 이런 식이었습니다. 계속. 그러니까 이게 막 일었을 때는 정말 취직 자리가 많았어요. 어디든지 다 뽑고. 제가 아이티 쪽으로 했는데 아이티 쪽에, 어, 닷컴, 닷컴 붐이 일어나서 굉장히 많이 뽑았습니다. 그때는 뭐 그냥 컴퓨터 할 줄 알면 무조건, 예, 취직되는 시대였어요. 그런 시대를 지나서 지금 와서는, 어, 버블이라 그랬고 다 꺼져버렸죠. 닷컴 버블이라 그래가지고. 자, 이런, 이런 일들은 계속 일어나니까요. 공무원만이 최고는 아닙니다. 자, 어쨌든 간에 요런 내용들이었어요. 그래서 좋은 부분은 거의 없다, 사실은. 예, 개혁한다는 거는 돈을 조금 주고 싶어서 이러는 건데, 뭐 개혁을 한다고 해가지고 더 좋아진다? 이런 건 사실은 없죠. 대신에 조금 받으신 분은 조금 더 플러스 되는 것들이 있고, 이혼 시 이런 거, 혼인 이런 거는 예전에 없었던 건데 생긴 거죠. 예, 이분의 일을 배우자에게 지급한다, 이혼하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또 나쁜 거고 어떻게 보면 좋은 거고 그래요. 예, 양쪽에 양날의 칼 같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나가 가장 좋은 거였죠. 십 년 이상 재직으로 바뀌는 바람에, 아, 사실상 이게 이게 이십 년이었다가 십 년으로 바뀌면서 사십 대 이상들이 진출할 수 있는, 어, 교두보를 마련해 준 거예요. 아, 십 년만 되면 된다. 몇 살까지? 만 사십구 세까지만 합격하면 십 년 다니고 연금을 받을 수 있구나. 그리고 연금 연계 서비스란 게, 연계란 게 있어요. 그래갖고 국민연금하고 연계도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국민연금을 그냥 따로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두 개를 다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요게 요런 제도가 나오, 십 년이란 게 나오면서 여러 가지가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삼십 대, 사십 대들이 많이 뛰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결, 고로 또 경쟁률이 올라가는 거죠. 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십 대 이상도 많이 합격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열심히만 하면 가능한 시험이에요. 아예 안 되는 건 아닌데, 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십 대보다는 어렵다. 네, 제가 방송에서 사십 대 공무원 하지 말라고 했더니 현재 공무원이시란 분이 오셔가지고 욕설을 잔뜩 써놨더라고요. 추적해서 네, 신고하려다가 그냥 놔뒀습니다. 네, 본인은 뭐 이 년 하고 뭐 바보 아니면 합격한다 그러지만 사실 무슨 직렬인지도 모르겠고요. 이분이 그분만의 또, 어, 그분 뭐 되게 똑똑해서 그럴 수도 있죠. 거꾸로 평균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왜? 통계상으로 많이 합격을 못하니까 그렇게밖에 말씀 못 드리겠죠. 그런데, 어, 오십 대도 합격을 하니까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만큼 괴롭다는 거죠. 더 괴롭다는 거죠. 공부만 하시던 분들이면 상관없어요. 근데 공부 안 하고 다른 거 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난 사십 대에 공무원 해야겠다 들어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힘듦이, 그 고통이 이십 대가 느끼는 것보다 훨씬 크다는 거예요. 네, 그런 의미인데 잘 이해를 못 하시고 제가 볼 때는 뭐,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누군지 모르겠어요. 댓글이 싹 지워져 버려 갖고요. 네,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이거 들으시면 듣지 마세요 좀. <laughs> 이렇게밖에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것들, 음, 재직기한 이 상향이란 건 뭐냐면 예전에, 어, 이게 연금이 몇 년까지 납부하면 그거만큼 주는 거예요. 그게 삼십삼 년이었는데 삼십육 년까지로 바뀌었습니다. 삼십육 년까지 바뀌면서 삼십육 년을 내면 더 이상 내지 않아도 돼요. 그러면 이십 대 초반에 군대 갔다 와서 합격하신 분들, 이런 분들 이제 소급기여금이라는 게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지. 근데 한 가지만 그냥 말씀드리면, 어, 급여가 작을 때 내는 게 유리합니다. 나중에 칠백만 원, 팔백만 원 낼 때는 기여금이 구 퍼센트잖아요. 엄청 크죠. 퇴직할 때쯤 계속 내고 있다 그러면. 그래서 앞에 빨리 내는 게, 어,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빨리 내는 게 낫다. 예. 뭐 때문에 그래요? 구 퍼센트. 네. 기여금이라고 구 퍼센트 안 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안 내고 군, 군 소급 기여금이라는 게 뭐냐면 군대 갔다 오면 이 년을, 이 년에서 뭐 일 년 육 개월, 요새 뭐 일 년 팔 개월인가요? 제가 기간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 기간을 이제 경력으로 인정해주면서 더 플러스해서 주는 게 연금 기간도 플러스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기간만큼 내가 돈을 내야 되잖아. 안 내고는 받을 수는 없죠. 그때 월급 뭐 조금 받았으니까 해주세요. 이거는 안 되는 거고, 돈을 내는데 보통 이제 입사하자마자 이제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입사하자마자 이 소급 기여분을 낼 거냐 안 낼 거냐 이런 게 와요. 일시로 낼 거냐 아니면 할부로 낼 거냐 하면 할부로 내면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해서 나누어서 낼 수 있게 돼요. 그러면 내가 내는 돈의 두 배를 냅니다.
예, 한 이 년 정도 그렇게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 년을, 그러니까 이 년이니까 이 년을 내는 거예요. 짧으면 또 적게 내고. 그럼 이게 유리한지 나중에 안 내고 삼십육 년 훨씬 더 많이 자기는 근무할 것 같아요. 그렇죠? 스무 살에 만약에 스물두 살에 되면 어 오십팔 세가 되는 거죠. 삼십육 년까지 내면. 그럼 그때, 그땐 돈이 좀 많으니까 그때 내면 안 되냐? 그땐 퍼센트가 구 퍼센트니까 오백만 원에 구 퍼센트하고, 아니, 그러니까 뭐 연봉을 하면 뭐 팔천만 원에 구 퍼센트하고 이천만 원에 구 퍼센트하고 어떤 게 유리해요? 딱 들어도 지금 내는 게 유리한 거예요. 근데 지금 돈이 너무 없다 그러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죠. 그거는. 네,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나중에 내는 수밖에 없어요. 기업, 이 소급 기여금도 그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어, 빨리 내는 게 좋다고 다들 얘기해요. 네. 그 다음에 하나는 어떤 게 더 유리하냐. 대출 받아서 내는 게 유리하냐, 아니면 그냥 떼가는 게 유리하냐. 그거까지는 계산이 잘 안 됩니다. 어쨌든 본인 판단하에 내시면 되고, 요즘같이 금리가 낮아서 저금리로 만약에 대출이 되시는 분들 같으면 훨씬 더 유리할 수도 있죠. 매년, 매달 떼가는 것보다. 예, 유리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올해는 그렇지만 내년에 다시 또 연봉이 오르잖아요. 오른 만큼 또 오릅니다. 그것도. 예, 그냥 계속 그 돈을 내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일시금으로 내는 게 가장 좋고, 그 다음에는 어, 할부로 낼 때, 어, 할부로 내는 게 낫고, 나중에 내겠다 하는 건 약간 좀 나중에 많은 돈을 내게 됩니다. 결국은. 물론 많이 내면 그만큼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에는. 그쵸? 금액이 커지니까. 금액 커지니까. 근데 낸 만큼 나오지 않는다. 그게, 그게 정답이잖아요. 항상. 자, 공무원 연금 개혁 관련해서 지금 아, 이것 때문에 질문이 많이 왔었어요. 이렇게 개혁되면 나는 공무원을 왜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그런데 그냥 우리가 직업으로 그냥 생각할 때, 공무원이란 직업으로 그냥 생각할 때요. 연금 빼고, 네, 급여가 작, 작은데 연금을 개혁할 때는 뭐가 나올 거냐면 반드시 어, 급여에 대한 개혁이 일어날 겁니다. 왜냐하면 연금을 깎으니까 급여가 현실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지금 현실적이 아니라고 하죠. 공무원이 안 되신 분들은 공무원 월급을 많이 받아간다고 하는데 사실은 피라미드 구조로 돼서 위쪽은 많이 받아가는데 아래쪽은 너무 조금 받아가고, 이걸 좀 개선은 해야 돼요. 기본적인 생활이 안 되잖아요. 최소한 우리가 일반 중소기업 정도 초봉 정도는 돼야 다닐만 한데 그게 안 된다는 거죠. 지금은 백육십에서 백팔십 정도입니다. 제가 옛날에 대학교 때 어, 아르바이트 가면 그 정도 벌었어요. 근데 그 정도 비용밖에 안 돼요. 지금 그게 이십 년도 넘은 얘기인데. 그러니까 그걸 초봉 받고 다닌다? 쉽지 않죠. 지금 일반 회사들 보통 좀 많이 올랐죠. 예전보다는. 그리고 물가가 올랐잖아요. 물가가 올랐는데 공무원 사실 급여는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힘들어요. 특히 이제 사십 대, 삼십 대 후반 이런 분들 합격하면 어, 가장으로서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반드시 뭐 맞벌이가 돼야 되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조금은 가만히 돼야 돼요. 영, 수당도 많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미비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연금 개혁만을 자꾸 얘기하시면 안 되고 연금 개혁과 함께 급여가 분명히 바뀔 거다. 그 공무원 노조가 또 있잖아요. 노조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다 어떻게 보면 같이 뭉쳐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요. 공무원 노조 하는 일이 그런 거잖아요. 또 아, 이렇게 비하하면 안 되는데, 그죠? 한 파트죠, 한 파트. 왜냐면 이 중요한 거죠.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공무원 노조가 조금 도와주면 어쨌든 개혁은 좋은 방향으로. 그렇다고 한도 끝도 없이, 저는 이제 국민의 입장에서 한도 끝도 없이 세금을 계속 투입해야 되냐, 그분들 편하게 사느라고 국민들 허리가 휜다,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절충되는 지점에서 합의를 봐야 되는 거죠. 그게 근데 지금이 아니고요. 이런 얘기 나오면 지금이 아닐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지금이 아니라 먼 가까운 미래, 네, 먼 미래까지는 안 갈 것 같고요. 가까운 미래에 반드시 한번 또 일어난다. 국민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연금도 자꾸 국민연금하고 공무원연금 어느 게 더 유리해요? 이러시는 분도 있는데 유리한 건 자기가 얼마를 낼 수 있느냐에 따라 다른 거지 그냥 단순 비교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똑같이 회사에 들어가면요. 방금 얘기했잖아요. 중소기업 정도 들어가도 급여가 많잖아요. 그러면 연금을 더 많이 내게 되죠. 국민연금을. 공무원연금은 낼 수 있는 한계가, 내가 더 내고 싶다고 내는 거 아니에요. 그만큼밖에 못 내잖아요. 그, 그렇게 따져보면 어떤 게 유리한지는 나중에, 나중에 내가 사장님이 돼서 사장 급여로 낸다. 최고액을 낸다. 그거랑 국민연금 계속해가지고 내가 최고액까지 낸다 하, 하는 거랑 어떤 게 더 유리하냐. 알 수 없습니다. 예, 알 수 없어요. 내가 나중에 뭐가 될지 모르니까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걸 비교할 필요는 없고 중간중간에 어쨌든 어, 손을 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노령화가, 네, 인구 절벽 이런 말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것이 지금 오, 가깝게 오고 있습니다. 가깝게. 가깝게 오고 있기 때문에 각오는 하셔야 된다. 그래서 공무원 이제 하시려는 분들 어, 연금 반드시 한 번은 손을 볼 겁니다. 분명히 다음에. 어, 그게 이제 십 년 뒤가 될지 십오 년 뒤가 될지 이십 년까지는 안 갈 것 같고요. 그 안에 한번 일어나기 일어날 건데 각오는 하고 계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받는 쪽이 아니다. 예, 더 내고 덜 받는 쪽으로 항상 간다. 그리고 아예 연한을 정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썰이 있어요. 근데 그거까지는 제가 알 수 없는 부분이고 나중에 그거는 어, 국민적 합의에 의해서 이 연금법이 있습니다. 이 법을 개정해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어, 연금법이 개정이 되는 요, 이런 단계까지 가야 모든 게 확정이 되는 겁니다. 세금이 들어가는 부분이라 뭐 국회에서 하겠죠. 국회에서 어, 어떤 방식으로든 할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시고, 네, 공무원이 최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방송입니다. 네, 옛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 그냥, 아, 이제 그냥 직업으로서의 공무원을 생각하시면 되지, 공무원 최고다, 연금 빵빵, 철밥통 이런 것들 이제 안 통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네, 그거는 생각을 하시고, 그래도 뭐 정년 보장된다는 것만 해도 가장 큰 메리트죠. 정년 보장. 오래 다니면요 많이 벌게 돼 있어요. 그게 중간중간 쉬지만 않으면 얼마든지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제 의견도 좀 들어간 방송입니다. 아, 욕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